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저번에 업로드를 했던 당근마켓 타지역 동네 인증 영상을 보시고 많은 사장님들께서 문의를 주셔서 정말 다양하게 이야기를 많이 해봤거든요, 사장님들이랑. 그런데 공통적으로 불편해 하시는 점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앱을 복제하는 건 좋지만 그 당근마켓 채팅으로 상담이 온 거를 각 앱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상담을 한 번씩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이게 많이 불편하다고 다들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한 불편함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제가 이번 영상을 남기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로그인 유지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컴퓨터를 부팅한 후에도 각 계정들이 로그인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컴퓨터를 실제로 껐다 켜고 로그인이 유지되는 걸 보여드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설명, 조작 방법에 대한 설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컴퓨터를 이제 부팅한 후에 프로그램에서 해당 위치의 프로필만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담 온 거를 바로 확인할 수도 있고 답변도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어제 녹음했던 영상에 제 음성 녹음이 안 돼가지고 짧게나마 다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 재부팅을 해도 로그인 했던 각 프로필들이 로그인 유지를 할 수 있고, 메시지가 상담이 왔을 때 당근 알람도 이제 컴퓨터에서 이제 들리거든요, 음성이. 그래서 문의가 왔는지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 채팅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IP도 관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프로그램 안에 프록시 탭이 또 별개로 있어요. 그래서 각 프로필마다 프록시를 입혀서 다른 IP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능까지 갖춰져 있고, 본인이 운영하시는 사업에 필요하겠다 혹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댓글에 남겨놓을 카톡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도와드리고 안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